아, 겁막혀. 어, 못 가? <gasps> 저도 마띠? 자, 잠깐만. 아, 자, 이 내일까지 기다려. 나! 화성 갈 거니까! 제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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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발요. 나 배도 고프고 돈도 없어요. <gasps> 야, 이거지! 와! 역시 버티길 잘했어. 나 부자다! 이야! 오! 아 근데 오백이십이 최고지 않을까요? 이것보다 더 올라갈 수 있을까? 얼마야? 이럴 줄 알았지! 이거지! 료렌버핏? 안녕하세요. 료렌버핏의 집입니다. 꿈을 한번 꿔보도록 하겠습니다.